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도 바른마디 병원의 고현길 선생님과 그 마지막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지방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고현길 선생님께서 실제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많은 질문을 받잖아요.
맞습니다.
특별한 질문 몇 가지를 뽑아서 직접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지난 시간과 중복되는 내용이 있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요약 정리라고 하죠. 요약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왜 지방간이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대부분 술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질문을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왜 나는 운동도 많이 하고 열심히 식단 조절도 하는데 술을 좀 좋아한다는 이유로 지방간이 생길 수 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어, 알코올 자체가 고칼로리지만 영양가는 없는 빈 깡통 에너지이기 때문에 간에는 지방 합성만 늘리게 되고 간으로의 지방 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간에는 지방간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술을 많이 마시면 지방간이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셨어요. 저도 이 질문을 했을 것 같아요, 왠지. 두 번째 질문인데요. 술을 마시지도 않는데 지방간이 될 수가 있을까요? 조금 억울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또 다른 환자분들 중에서는 자기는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데 왜 초음파를 해서 지방간이 생긴 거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우리가 술 때문에 지방간이 생긴다라고는 잘 알고 있지만 그 외 원인에 대해서는 많이들 간과하고 계십니다. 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해서 술 외에도 과도한 칼로리 섭취로 인한 과체중, 비만일 때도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고요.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잘 조절되지 않을 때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보험공단에서 이를 조사해 본 적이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에서 십칠 년까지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들이 과연 어떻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느냐, 술을 안 먹는 사람들 중에서도 지방간이 얼마나 빠르게 늘고 있느냐를 알아봤더니 이천십삼 년도에는 약 이만 사천여 명이던 환자들이 십칠 년도에는 오만 천여 명으로 오 년 평균을 따지면 매년 이십일 퍼센트가 급증하는데, 이런 분들은 술에 입도 안 대시지만 비만이나 당뇨나 고지혈증이 관리 안 돼서 지방간이 생기시는 것이죠.
네, 이렇게 술을 먹지 않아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질문인데요. 간은 회복을 하는 기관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지방간이 왜 큰 문제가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거를 여쭤보시길래 저한, 제가 가져와 봤는데 다들 간은 재생되잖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그 간의 재생 능력이 다른 장기보다 탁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한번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재생되는 동안은 일정 시간의 기간이 필요한데 그 기간 내에 또 다른 스트레스가 오게 되면 간은 손상이 될 수밖에 없죠.
아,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소주 반병 정도, 네 잔은 뭐 반주로 많이들 즐기시는데요. 이렇게 생긴 간의 스트레스를 해결하려면 간은 최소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정도 스트레스 없이 쉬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 오늘 소주 반병을 먹으면서 고칼로리의 안주를 드신다든지 아니면 오늘 소주 반병을 먹는 내가 원래 조절되지 않는 당뇨나 고지혈증을 갖고 있다면 술 이외에도 계속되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간이 회복되는 것보다 손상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지방간이 생기게 되고, 이 지방간을 방치하게 되면 지방간염, 더 나아가서는 간경화 등으로 진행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인데요.
네.
선생님, 현대인, 특히 중년 직장인들은 회식이다, 야근이다, 뭐 운동 부족 등으로 지방간은 누구나 다 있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지방간은 병인가요? 꼭 치료를 해야 하나요?
네, 이 질문도 참 많이 받는데요. 주변에 다들 건강검진 해보면 뭐 지방간 좀 있대요, 뭐 간 수치 좀 올랐대요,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다들 말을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방간의 가장 잘못된 선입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사십 대 성인 남성의 경우 사망률 이 위가 간질환이고, 이 중에 대부분이 잘못된 음주 습관, 잦은 음주라든지 폭음, 과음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 또한 과식으로 인한 지방간을 방치해서 생긴 지방간염, 간경화, 간암 같은 것도 상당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렇듯 지방간은 치료하지 않으면 지방간염, 간경화, 간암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지방간일 때부터 빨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인식을 갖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는 사십 대에서 지방간이 생기고 오십, 육십 대에 간경화가 왔다면 요즘엔 많이 빠-, 당겨져서 삼십 대부터도 지방간이 숨어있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사십 대에서 조기에 간경화나 간암이 진행되는 사람들이 꽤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젊은 삼십 대 분들도 조기 검진을 통해서 지방간은 초음파를 통해서 금방 진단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초음파 검사 해보시고 만약 지방간이 맞다면 적극적으로 지금부터 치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방간은요, 선생님, 정상간으로 돌아갈 수가 있을까요?
네, 그 지방간은 원인을 제거하고 관리하면 정상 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알코올성 지방간의 같은 경우는 술을 끊는 것만으로도 초기에는 정상적으로 쉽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술을 끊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같은 경우는 원인이 되는 비만이나 과체중, 조절하기 위해서 식단 조절이라든지 운동요법을 병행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만성질환 때문에 고지혈증, 당뇨 때문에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라면 그 두 질환을 전문가와 상의하에 조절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럼 선생님, 지방간이 있을 때 저희 보통 많이 먹는 간에 좋다는 간장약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네.
이런 것들 꾸준히 복용하면 지방간염 그리고 간경화와 같은 진행을 막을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 가지 민간요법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먹었더니 완치가 됐다. 이런 것들 믿어도 될까요?
네, 이 마지막 질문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개인적인 지인들조차도 아니면 내과 의사가 아닌 다른 과 의사 선생님께도 많은 질문을 받는 부분이어서 마지막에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 가지 간 기능 개선제, 간 보호제, 지질 개선제라고 해가지고 많이들 홍보를 하고 판매하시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효과가 다 없는 것은 아니고요. 이것을 맹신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다시 말해서 이런 간장약이나 간 기능 개선제들은 보조적으로 간의 기능을 도와줄 수는 있지만 이런 약만 먹는다고 해서 지방간이 씻은 듯이 낫고, 어, 간경화 간암으로 진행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한 너무 의존을 하는 것, 이것만 먹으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걸 먹기 때문에 난 술 먹어도 괜찮다, 난 이걸 먹기 때문에 과식해도 된다, 이런 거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지방간에 대한 활발한 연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곧 새로운 치료제가 나올 것을 기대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장기간 복용했을 때 효과나 안정성 면에서 입증된 이게 지방간 치료제다 라고 할 만한 약은 사실 없습니다. 또한 주변의 지인들로부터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는 민간요법, 생약제 등을 장기간 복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는 오히려 남은 간 기능을 더 악화시켜서 독성 간염을 일으키고 심하게는 급성 간부전이라고 해서 간 기능이 완전히 셧다운되기 때문에 간이식까지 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을 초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지방간의 근본적인 치료는 간장약을 복용하는 것이 아닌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고, 생활습관을 통한 금주, 식이조절, 체중 조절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하고, 간장약 또한 보조적으로 필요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는 반드시 간질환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 및 진료를 받고 내게 맞는 간장약이 무엇인지 맞춰서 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께서 지방간에 대한 키포인트가 되는 질문만 쏙쏙 뽑아서 마지막 영상에 친절히 담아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주위에서 간 건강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링크를 걸어서 보내주시면은 정말 간편하고 명쾌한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까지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바른마디 병원의 고현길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